제주갈TV입니다. 자, 오늘 수령섬에서 6자에 버금가는 빅사이즈를 한 마리 잡았습니다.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어떠노? <laughs> 자, 죽여주자. 자, 추자도 수령섬에서 빅사이즈입니다. 와, 끝내준다. 자, 한번 계측을 한번 해볼게요. 자, 57.5 정도 나옵니다. 그죠? 58 가까이 나오네. 58 조금 안 되겠네요. 아, 좋다. 죽여준다. 자, 6자는 안 되네. 6자는 안 돼.